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호 씨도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소리 왜 이렇게 작지?
다시 한번요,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시나요? 거기 앞에 잘 들리시고요. 네, 우리 909호 한번 잘 보고 계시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나 불러볼게요. 누구 불러볼까? 생각나는 임미연 씨, 안녕하세요. 네네, 잘 들리시는 것 같습니다. 재호 씨 여기 저기 오늘은 함께 계시지 않지만 방송으로 여동고생 함께 계시거든요.
네. 네.
여동고생한테 한번 안녕하세요 한번 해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아주 여동구 선생님은 없지만 여동구 선생님 계신 것처럼 아주 신나고 재미있게 생일 파티를 해볼 거예요, 재호 씨.
네.
자, 오늘 생일 파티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생일 파티 진행에 앞서서 생일의 주인공인 이재호 씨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영상 큐 할게요. 영상 큐!
큐!
네, 영상 멈춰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영상 멈춰주세요. 네, 우리 다 같이 재호 씨 생일 축하 노래 함께 불러봤는데요. 오늘 재호 씨 친구분들께서 재호 씨를 위해서 카드를 엄청 많이 써주셨거든요.
네. 네.
제가 친구분들을 대신해서 카드를 읽어봐드려도 될까요?
네.
네, 그렇다면 자, 첫 번째 909호에서 온 편지입니다. 임미연 씨한테 카드가 왔는데요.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재호 오빠 생일 축하해.
네.
운동 열심히 하고 항상 건강해. 임미연 이렇게 써주셨어요.
네.
재호 씨가 운동 열심히 하면서 건강해졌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주셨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민식 씨께서 카드를 써주셨는데 잘 보이지가 않아요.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예.
재호 형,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우리 앞으로도 더 친하게 지내요. 김민식. 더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 자, 다음은 우리 맹영호 씨께서 카드를 써주셨는데요. 영호 씨가 지금 자리에 안 계세요. 대신 읽어드릴게요. 이재호 씨 생일 축하해. 행복한 하루 보내고 빵 많이 먹지 말고 몸 건강히 잘 챙겨.
네.
생일 축하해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호 씨. 네, 자, 다음은 우리 김병주 씨께서 카드를 써주셨습니다. 이재호 형 생일 축하합니다. 건강하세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남혜정 씨입니다. 남혜정 씨, 여기에 하트 뿅뿅뿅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재호 오빠 생일 축하해 이렇게 깔끔하게 딱 글씨 멋있게 써주셨어요.
네.
멋있게. 자, 다음은 이게 누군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땐 친구인 것 같아요. 재호야 생일 축하해 라고 써있고 여기 밑에 이렇게 써있는 거 보면 병길 씨네요. 병길 씨. 아, 이병길 형님께서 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손미애 누나께서 카드를 써주셨어요. 이재호 생일 축하해 라고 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애씨. 네. 자, 다음은 우리 여기 계시는 904호에 계신 분이신데요. 박지연 누님께서 써주셨는데 제가 대신 읽어드려도 될까요? 네. 이재호 4월 14일 목요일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연씨.
예. 예,
따뜻한 이런 마음이 느껴지는 편지였어요. 자, 다음은 우리 문종식 형님께서 써주셨는데 제가 읽어드릴까요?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재호 생일 축하해 라고 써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형님들하고 친구들하고 누나들의 편지가 엄청 많은데요, 재호씨?
네.
완전 인기남이네요. 다음은 누굴까요? 다음은 제가 봤을 때 임미라 누나의 글씨인 것 같습니다. 이재호 생일 축하해 몸 건강해 라고 써주셨어요.
네.
미라 누나 한 말씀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예, 고마워요.
박수 쳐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어디 계신가요? 손정식 씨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까요? 예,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재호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건강 걱정이 많아. 항상
근데 형에다는 그지가 없네요.
아, 형이라는 글자 깜빡했죠? 이재호 형인데 여기 이재호를 딱 써버렸어. 실수. 이해해주세요. 요즘 이 내용이 중요하잖아요.
예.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 항상 건강하고 조심해 이렇게 써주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고맙다고.
예, 고마워.
마음 써주셔서 고마워요. 다음부터는 이재호 형이라고 꼭 써주세요. 네. <laughs> 자, 다음은 이번에는 형님이니까 괜찮죠?
네.
재호 생일 축하해 건강해 라고 동욱 형님께서 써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다른 얘기인데 종욱 형님께서 원래 선물을 준비하려고 하셨죠? 네. 하지만 재호 씨가 작년에 선물 안 해주셨다면서요. 그래서 오늘 준비 안 하셨대요.
나 그, 형 생일 모르고
<laughs> 그러니까 모르고 그랬다는 건데 어쨌든 작년이랑 올해랑 이제 해서 서로 똑같은 거고 올해 형님 생일이 11월 달이거든요.
네.
형님 생일 때 선물해 주시면 형님께서 이제 또 다시 재호 씨한테 또 선물 주실 거니까 그렇게 서로 상부상조 합시다.
네.
자, 마지막으로 909호에 계시는 김은주 씨, 우후! 김은주 씨 안녕하세요. 김은주 씨께서 카드 써주셨습니다. 재호 오빠 생일 축하해 건강하고 라고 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 카드를 쓰셨는데 전달이 안 되신 분 있으실까요? 혁주 씨. 혁주 씨는 직접 써주셨는데 직접 나와서 한번 읽어주세요. 혁주 씨 이쪽으로 오세요. 같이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고 한번 읽어보실게요. 재호 형.
하는 예.
재호 형 나중에
예?
나중에 탁구 한번 치자.
탁구 한번 치자.
예,
생일 축하해.
축구해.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마워요.
나중에 한번 탁구로 제대로 한번 대결을 해보고 싶으신 거죠?
예.
이재호 씨와 탁구 경기 어떻게 자신 있으십니까?
예.
진짜요?
예.
몇 대 몇으로 이길 것 같으세요?
해봐야죠.
해봐야지 알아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재호 씨 한번 탁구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여기 한번 사진 한번 찍을까요? 재호 씨랑 같이?
예.
네, 한번 여기 앞에 보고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뿌잉!
후이.
웃어봐요.
웃어.
웃으세요, 웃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네, 감사합니다, 혁주 씨. 자, 혹시 나는 오늘 카드 썼는데도 전달이 안 됐다 하시는 분 있으실까요?
없나 보네.
우리 정민지 씨 카드 쓰셨을까요? 안 쓰셨어요? 대신 말로 전달해 주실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직접 갈게요. 우리 미진 씨가 직접 말씀으로 얘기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한 말씀 부탁드려요. 우리 재호 오빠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우리 아저씨가 어딨어요? 일부러 장난치는 거 알죠, 재호 씨?
예.
네. 재호 오빠
생일에
생일 축하해요.
예.
건강하면 좋겠어요.
건강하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저씨, 아저씨.
고마워요. 와, 우리 미진 씨가 정말 유머 감각이 넘치십니다.
예.
너무너무 재밌죠, 재호 씨.
예.
자, 그러면은 이렇게 친구들의 축하를 받았는데요. 생일 선물을 미리 좀 전달을 해볼까 해요.
네.
오늘 이 자리에 계시지 않지만 여기 유튜브 영상을 함께 보시고 계시거든요. 담임 선생님께서 저한테 선물을 대신 전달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네.
자, 오늘의 선물 뭘까요?
잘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네.
제가 먼저 전달해드릴 테니까 한번 뜯어보세요, 재호씨.
네.
자, 다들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네.
한번 뜯어보세요, 재호씨.
음.
두근두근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무슨 선물일까 도대체? 궁금하다. 재호씨 팍팍 뜯어요. 선물은 팍팍 뜯어야지 또 맛입니다.
좋은 것 같은데?
네. 아, 뭘지 되게 궁금하다. 뭘 것 같아요? 지현 씨 뭘 것 같아요? 몰라요?
아우, 뜯을 수가 없네. 이거 못 가져가겠네.
이거 못 뜯으면 10초 안에 못 뜯으면 못 가져가는 걸로 할까요? 괜찮아요, 재호 씨?
아, 뜯었는데.
10, 9, 8, 7, 6, 5, 4, 3, 2, 1, 5.
응.
다 뜯었다! 우후! 뜯으셨어요, 뜯으셨어요.
어씨.
어머, 이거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한번 보세요, 재호 씨. 어머, 어머, 이게 뭘까?
아, 이해버렸네.
우와! 이렇게 아직 뜯지 말고 이렇게만 보여드릴까 봐요.
네.
이렇게 짜잔, 짜잔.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요, A wireless earphones 이렇게 써있어요.
네. 네.
우리 선이 없는 무선 이어폰입니다.
네.
재호 씨 이렇게 들어봐요, 앞으로.
축하합니다. 우후!
거꾸로 뒤집어요.
거꾸로, 예, 이렇게. 아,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이 사람 우리 닮았어 여동생으로 봐.
여동 선생님이 준비해 주셨어요, 여러분.
아마 내 예측을 하지.
예측을 하셨구나.
네.
재호 씨 봐봐요, 여기 봐봐요.
웃으세요. 오늘 뿌이 한번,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이거 마스크 때문에 이게 뭐 유튜브 조금만 내려봐요. 아니, 마스크 말고.
마스크 말고 요거를 살짝 내리시고.
네. 어.
네네네. 자, 우리 정말 무선 이어폰과 함께 이렇게 하고, 여러분 근데 오늘 생일상에 뭔가 비어 보이지 않으세요? 뭐가 없을까요?
케이크요.
케이크 없죠?
네.
괜찮아요.
케이크, 재호 씨가 케이크 대신에 자기는 원하는 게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짜잔! <laughs> 뭐라고 써있나요?
예, 보쌈이요.
예, 예, 맞습니다. 오늘 케이크 대신에 보쌈 교환권 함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호 씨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자, 마음에 드시나요?
네.
예, 예, 예. 오늘 행복한 생일이 되시길 바라고요. 우리 이렇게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축하해 주신 선생님, 친구분들한테 여기 카메라 보고 한 말씀 하실게요, 재호 씨.
네. 네.
이거 보고.
아, 저 선생님, 어, 생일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시는 거 아니시죠?
네, 아니.
살짝 눈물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닌가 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한테만 감사해요.
네. 예?
여기 카드 써주신 친구분들 있잖아요.
네.
친구분들, 동생, 형님들한테도 고맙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예. 친구들, 동생들, 다 고마워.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정말 재호 씨한테 행복한 생일이 되셨길 바라고요. 모두 모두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네, 우리 다른 분들은 다들 모이셔가지고 단체 사진 하도록 하겠습니다.